현장 조사를 마쳤습니다. 절대로 경솔하게 굴면 안 돼요.
제가 받아줄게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제 뒤에
군목 형태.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야.
황금 비율이야.
비켜!
엄폐물을
밝고 따스해요.
군목교 나 할 수 있어.
숨, 아님,
일어날 시간이야.
순식간에 지나가 버려요.
배율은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탑보다 높고 구름보다도 높지.
틀렸어. 어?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밝고 따스해요.
강량.
형 숫자 사이의 연관성.
군목교
조심하세요.
이 경이로운 세계를 봐.
집안일 할 시간이야.
날아라, 숫자 친구들아. 이해할 수 없어. 이해할 수 없어.
저의 책임입니다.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제가 받아줄게요.
답이
그게
강량.
숨 참아요.
강량이 나타나면 죄악은 사라지리.
유동성과 변동. 진리의 또 다른 가설이지.
오해죠?
이해가 안 돼. 일어날 시간이야.
순식간에 지나가 버려요.
이건 너무 위험해요.
엄폐물을 찾으세요.
이건 너무 위험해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제가 받아줄게요. 특별한 아는
숨, 제 뒤에 계세요.
저 멀리 우주에서도 모두가 저와 함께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별을 잡을 때
도망칠 생각은 마라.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강량, 제 뒤에
군목욕.
형태, 공간, 그리고 규범.
깨어나라.
일어나.
저의 책임입니다. 도망칠 생각은 마라.
이 경이로운 세계를 봐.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밝고 따스해요.
그게
습, 형태, 공간, 그리고 규범.
강량이 나타나면 죄악은 사라지리.
이건 너무 위험해요.
이해가 안 돼. 집안일 할 시간이야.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밝고 따스해요.
제 뒤에 강량, 내게 힘을 빌려줘.
군목욕. 그게
깨어나라.
일어나. 비켜.
날아라, 숫자 친구들아.
도망칠 생각은 마라.
이건 너무 위험해요. 왜죠?
도망칠 생각은 마라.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제가 받아줄게요.
답이
제
아니면
나 할 수 있어. 유동성과 변동, 진리의 또 다른 가설이지.
깨어나라.
별을 잡을
저의 책임입니다.
탑보다 높고 구름보다도 높지.
무섭다면 제 뒤에 숨으세요.
이
소름, 어!
소독.
술 안에 신선이 있다고?
우리는 영원히 함께해요.
어, 안녕?
저리 가!
빌어먹을 멍청이, 더는 못 참아.
저리 가라고요! 아, 조심하세요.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아, 이건 내 조개 껍데기! 아, 조심하세요.
좋은 시절은 다시 오기 힘들어.
장갑 껴.
강아지가.
꽃 사이에 놓인 술 한 동이. 음, 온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아, 조심하세요.
화산재는 쉽게 찢어져.
꺼져버려.
화산재는 쉽게 찢어져.
아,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줄게. 기억해? 아니면 지금. 화산재는 쉽게.
어, 저기도 이 소라 껍데기를 주워보세요.
화산재는 쉽게 찢어져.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아, 조심하세요. 가까이 오지 마.
저도
강아.
썩은 발가락 같은 녀석. 멍청이. 저 피로 먹을 멍청이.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
아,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저리 가.
썩은 발가락 같은 녀석.
저리 가라고요. 아, 조심하세요. 저, 어, 이
술 안에 신선이 있다고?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우리는 영원히 함께해요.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아, 조심하세요.
손님을 잘 대접해야지. 화선지는 쉽게 찢어져.
더는 못 참아. 더는 못 참아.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저, 저도
이곳 사이에 놓인 술 한 동이.
아, 이건 놔요!
저 빌어먹을 멍청이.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아, 조심하세요. 저는 당신들이 무섭지 않아요.
음,
아, 이건 놔요!
좋은 시절은 다시 오기 힘들어. 술게? 귀엽게? 아님
저 빌어먹을 멍청이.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어?
장갑
강아지.
아, 조심하세요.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아, 조심하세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꺼져버려.
아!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썩은 발가락 같은 녀석.
내 조개 껍데기!
저도 가라, 강아지들아. 어서! 더는 못 참아. 더는 못 참아. 어, 안녕?
전투도 당연히 해독 가능합니다. 우리에겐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해요.
당신이 당신의 생각에 동의해요.
제가 기... 아,
눈을 감으면 모든 게 금방 끝날 거예요.
데이터는 충분하군. 계산은 정확해.
이건 우리 피를 끓어오르게 할 거예요. 내 맘을 이 문을
이론상으로만 존재할 수 있는 완벽한 알고리즘입니다.
길이 또렷해질 거야.
열거법은 최후의 수단이죠. 때로는 기적을 일으키기도 하죠.
부서진 후 다시 내가 된다.
이런,
내 맘을 들여다봐.
장전, 충전.
진실을 마주하는 거야.
일제 사격. 표적을 확인했습니다.
아무 해도 실패?
회로 야.
너의 생...
이론상으로만 존재할 수 있는 완벽한 알고리즘입니다.
나, 로봇, 과학의 창조물.
고통이 따르더라도
열거법은 최후의 수단이지만 때로는 기적을 일으키기도 하죠. 잠깐!
내 맘 이 문의
이론상으로만 존재할 수 있는 완벽한 알고리즘입니다.
길이 또렷해질 거야.
열거법은 최후의 수단이지만 때로는 기적을 일으키기도 하죠.
부서진 후 다시 내가 된다.
카론의 나룻배로 따라와 주세요. 아, 그리고 강물 조심하시고요. 왼쪽.
지식이
오해하지 마. 그곳에는 한 줄기의 빛이 있죠.
귀를 기울여.
발걸음을 맞춰요.
제가 여기 있잖아요.
시가 증명해줄 거예요. 기록하세요. 리라 소리와 시를. 심호흡하자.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달을 머리 색 달린 관객에게 바칩니다.
제 비늘 지식이 바...
나는 물결이여. 하늘의 별이로다.
우리는 마치 반짝이는 비늘처럼 항상 희망을 품고 있어요. 모두를 위해서입니다.
자장가를 들려줄게요. 좋아, 실수는 없었어. 네, 리라. 아크로폴리스 머리 심연 속에도 시를 찾을 수 있어요.
진실 오해하지 마.
저승의 왕과 왕후에게 바칩니다. 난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자장가를 들려줄게요.
모든 것은 적당히 해야 한답니다.
좋아, 실수는 없었어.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아크로폴리스 오른쪽 그곳에는 그곳의 심연 속에도 시를 찾을 수 저승의 왕과 왕후에게 바칩니다. 난 할 수 있어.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자장가를 들려줄게요. 자장, 자장. 진정해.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모두를 위해서입니다.
아크로 그곳엔 그곳에 진실 왼쪽으로.
저승의 왕과 왕후에게 바칩니다. 난 할 수 있어. 자장가를 들려줄게요. 자장, 자장가를 들려줄게요.
당신을 보고 있어요.
봐. 네, 리라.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아, 그리고
달을 왼쪽.
모든 일은
그곳에는 한 줄기의 빛이 있죠. 저승의 왕과 왕후에게 바칩니다. 난 할 수 있어.
나는 물결이여. 하늘의 별이로다.
햇빛을 만끽하세요.
귀를 기울여.
시가 직면해줄 거예요. 네, 리라.
모두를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지식이
그곳엔 그곳
오른쪽 왼쪽으로.
서로에게 헌신하세요.
자장가를 들려줄게요. 좋아, 실수는 없었어.
반짝여. 봐.
모두를 위해서입니다. 서로에게 헌신하세요.
아, 달을 오른쪽으로.
제 비밀 지식이
저승의 왕과 왕후에게 바칩니다. 난 할 수 있어.
나는 물결이여. 하늘의 별이로다.
우리는 마치 반짝이는 비늘처럼 항상 희망을 품고 있어요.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귀를 기울여.
모두를 위해서입니다. 서로에게 헌신하세요.
바깥 세상을 진실 자신을
모든 일
그곳에는 한 줄기의 빛이 있죠.
당신의 산산조각난 자아를 보세요.
서로에게 헌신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적당히 해야 한답니다.
자장가를 들려줄게요.